어떻게 한화를 싫어할 수가 있나? 절대 아니다. 나는 정말로 좋은 구단이라고 생각한다. 경기를 자주 보는데 선수들이 굉장히 열심히 하고 투지가 인상 깊었다. 한화가 최하위 팀이라서 가기 싫어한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오해는 앞으로 절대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다. 미래의 한화? 장현석 선수가 한화에 오지 않고 메이저리그에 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한화로 오면 좋겠지만 어떤 무대로 가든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는 좋은 선수가 되길 바랍니다. KBO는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출전할 야구 대표팀 24인 최종 명단을 9일 발표했습니다. 현재 프로 구단 소속인 23명이 합류한 가운데 대한야구 소프트볼협회에 배정된 아마추어 쿼터 한 장은 고교 최고 투수 장현석 19 마산육마구에게 돌아갔네요. 장현석 선수 축하합니다. 장현석의 기량을 놓고 보면 아직 고교 선수 신분이지만 당장 프로에 와도 자신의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는 칭찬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그만큼 탁월한 재능이자 아마추어에서는 따라올 선수가 없는 탁월한 현시점입니다. 1학년 시절부터 전국구 투수로 명성을 떨친 장현석은 건장한 체구를 자랑하는 우완 투수입니다. 최고 시속 150대 중반의 패스트볼은 물론 커브가 환상적이라고 하네요. 파이어볼러들이 흔히 겪는 제구 문제도 아직은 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이런 장현석 선수에게 메이저리그 구단들이 관심이 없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미 오랜 시간 관찰한 팀도 있다고 하네요. 또한 장현석이 아시안게임에 출전하여 만약 금메달을 따 병역 혜택을 받는다면 가뜩이나 좋은 이 잠재력의 거대한 장점이 하나 더 생깁니다. 다른 선수들처럼 군 복무를 위해 1년 반에서 2년을 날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팀으로서는 그만큼 팀의 장기적인 전력 구상을 하기가 굉장히 편해지겠습니다. 한 구단 관계자는 그 유무의 계약금 몇 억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다고 말하며 한화도 현 시점에서 가장 유력한 1순위 지명자가 장현석이라는 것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중요한 전제가 있죠. 장현석이 2024년 신인 드래프트에 장현석이 신청서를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메이저리그 팀들로부터도 관심을 받고 있는 장현석이 메이저리그에 도전할지 그냥 KBO 리그 드래프트에 나올지는 아직 결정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현재 장현석의 가치는 이전에 메이저리그 도전 루머가 나왔던 장재영 키움이나 실제 메이저리그 도전을 선택한 심준석 피츠버그보다 더 낫다는 게 대체적인 의견입니다. 장현석 측도 이미 국내 굴지의 대형 에이전시를 선임하고 미래를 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추어 야구 쿼터로 선발된 만큼 KBO 리그 드래프트에 나서지 않아도 대회 출전에는 아무런 지장은 없습니다. 병역 혜택을 받으면 메이저리그 구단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계약금이 더 늘어날 것이지만 문제는 여론의 시선이 곱지 않을 것 같네요.
병역 혜택을 주는 건 포상의 의미도 있지만 앞으로 한국 야구를 위해 더 공헌해달라는 격려의 의미도 있는데 실제 아시안게임에서 병역 혜택을 받은 선수들은 이후에도 거의 절대 다수가 군말 없이 대표팀 소집에 응했고 대표팀을 위해 많은 공헌을 했습니다. 그러나 메이저리그에 가면 KBO 리그와는 무관한 선수가 되고 현실적으로 월드베이스볼 클래식 WBC를 제외한 다른 국제대회에는 참가가 어려워집니다. 혜택을 꼭 KBO 리그에서 갚아야 하는 건 아니다는 시선도 분명 일리가 있지만 또 한편의 다른 여론은 이 부분을 민감하게 삼을 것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군 문제는 예나 지금이나 대한민국에서 항상 큰 이슈가 되네요. 대한야구 소프트볼협회에서도 18명의 선수를 추천할 당시 장현석의 해외 진출 가능성이 있으며 실제 선수가 드래프트에 나오지 않으면 논란이 있을 수도 있다는 뜻을 조심스럽게 KBO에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KBO는 그런 논란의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현 시점에서 가장 경기력이 좋은 장현석을 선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선수 측과 어떠한 합의는 없었고 KBO 내부에서 해당 이슈에 대해 아주 복잡한 논의를 하지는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O 관계자는 장현석이 드래프트를 신청하지 않는다고 해도 명단을 바꿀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어쩌면 대표팀 선발이 장현석에게 더 깊은 고민이 되는 기회일 수도 있겠네요. 장현석 선수, 한화로 오면 좋겠지만 어떤 무대로 가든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는 좋은 선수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